와, 진짜. 안돼! 아빠! 와, 얘들아 고마워. 와, 뭐야 이거 어떻게 산 거야? 방금 어떻게 산 이거 어떻게 산 거임? 뭐야 이거 어떻게 산 거예요? 어 뭐야 이거 어떻게 산 거야? 자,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아, 이것도 가만히 서 있으면 빼, 뺀다고요, 그쵸? 크게 놉시다. 헐, 미친. 내리지 말고. 어, 하지 마십시오. 근데 여기 각이 너무 잘 나오거든요. 일로 당겨야 돼요. 일로 당겨야 돼요. 근데 이거 아마도 돌아올 거. 와, 대박 미친. 어, 뭐야. 창틀 넘자. 거른다. 걸렀다. 하나만 더 들어가면 진짜 알만할 것 같은데. 쿠엔틴이, 오! 어떻게 내 어그로로 게임이 끝났네? 봤어? 모른 척하고 넘겨줍시다. 쪽팔릴 수도 있으니까.
내려. 어, 근데 이런 거 맞는 건 진짜 너무 안 좋은데 나. 제발 이문. 야, 니아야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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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아깝다. 근데 여러분들 진짜 정말 잘하고 간절한 사람들한테는 엔티티가 하늘에서 감동해서 견제단 각을 주지 않을까. 야, 진짜 씨. 와, 진짜 이악 물고 집중했네. 씨. 저 커버 좀 다니자. 아, 거꾸로 내가 먹고 싶은데? 와, 바보래 요거. 안도감 찍은 거 일단 나이스. 어, 구한다 구한다 구한다. 어, 뒤에 봐봐. 뒤에 구한다. 뒤에 구한다고. 뒤에 구한다니까. Oh shit. 못 구했어? 어, 못 구했어? 아, 진짜? 헐. 나도 죽었는데? 아! 나갔는데 여기 개구 뜨는 거임. Legend. Holy fuck! 저 묵병철은 김매튜한테 일절 돈을 주거나 하지 않았다는 거를 시청자분들한테 맹세하고 선서합니다. 절대 그러지 않았다는 점 아시죠? 누구한테 막 돈을 주거나 막 그러진 않았어요.